말씀 잠언 23장 23절 같은 말씀 봉독드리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며 지혜와 명철로 그리할지니라. 이 자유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건너온 게 자유인데, 의의 종은 진리가 세 개가 있어야 돼요. 지식의 진리는 제사장 직분의 진리고, 지혜는 선지자 직분의 지혜고, 명철은 왕의 직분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우리 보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은 제사장, 선지자, 왕 그 뜻을 줄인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누가복음 6장 37절 35절에 의를 행함으로 표현하는 것이 세 가지죠. 뭐하라? 용서하라. 그 다음에 헤아려라. 헤아린다는 것은 무슨 종으로 헤아리라는 얘기예요? 의의 종으로. 저희가 헤아리는 것의 무기가 무슨 병기? 의의 병기. 없는 자 같으나 가난한 자 같으나. 헤아리라는 것은 고난을 뭘로 헤아려라? 로마서 8장 3절 영광으로 헤아려라. 없는 것을 있는 걸로 헤아려라. 가난한 것을 부자. 왜 우리는 아니 고난이 뻔한데 왜 영광이라고 헤아려야 되나? 그건 우리가 비밀을 알았죠. 누가복음 10장 48절. 내가 받는 자의 고난을 받을 때 누구의 짐졌기 때문에 찾는 자, 맡은 자로서 고난이 임한 것은 누구? 달라는. 그래서 사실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고난이 내 게 아니고 다른 사람 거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명령이 갈라디아서 6장에 짐지고 법성. 나는 법성취하는 사람이고 받는 사람이나 찾는 사람은 법성취하는 사람이고 내 주위에 하나님이 구하시는 시편 50편 17절에 상한 심령, 즉 찾는 자의 상한 심령, 달라는 자의 상한 심령은 그의 죄짐을 가진 자거든요. 그래서 짐은 누구다? 찾는 자, 달라는 자고, 법성취는 누구다? 받는 자, 맡은 자. 아, 그게 나예요. 이쪽은 나, 이쪽은 그 시기 민수. 그러니까 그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내용은 받는 자는 누구의 짐을 져주라? 찾는 자, 맡은 자는 달라는 자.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진리가 직분으로 말하면 지식은, 즉 진리는 어떤 직분? 제사장, 지혜는 선지자, 왕은 명철. 명철을 예전에도 배웠죠. 뭐 도략이라고도 하고 지략이라도 하고 전략이라고도 하고 모사라고도 하고 모략이라고도 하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진리 몇 개? 세 개. 지식, 지혜, 명철을 사라. 그러니까 무슨 기업으로 사라?
땅의 기업으로, 땅의 기업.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사람은 땅의 기업을 그 마가복음 10장 30절에 몇 배로 약속하셨어요? 100배. 그리고 빌립 3장 20절에 시민권이 하늘이니까 무슨 기업으로 바꿔라? 하늘의 기업으로. 그래서 내가 지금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는 상황에서 지금 땅의 기업이 있죠. 손에는 뭐가 있어요? 휴대폰. 지갑에는 돈. 누른 거, 파란 거, 시푸른 거. 어떤 색이 좋아 또? 누른색. 우리끼리. 아무튼 그걸 왜 주셨나? 왜냐면 하늘의 기업으로 바꾸라고 주셨는데, 근데 이 땅의 기업은 그냥 하늘의 기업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반드시 무슨 자유함이 있어야 돼요. 진리의 자유함이 있어야죠. 그래서 영혼이 즐거우려면 무슨 말씀? 지식. 영혼을 사랑하려면 지혜, 영혼을 보존하려면 명철. 이 세 가지가 있어서 땅의 기업을 뭘로 섬겨요? 대속물로 섬겨야. 그러니까 땅의 기업을 대속물로 섬기려면 무슨 말씀이 필요하다? 지식은 뭘 즐겁게? 영혼을 즐겁게. 지혜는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은 영혼을 보존하는 그 말씀이 있어야 뭘로만 섬길 수 있다? 대속물. 이게 없으면 아무리 땅에 기업이 있어도 이 세 가지의 말씀에 뭐가 없으면 자유. 자유가 세 가지다. 지식은 영혼을 즐겁게 하는 자유, 지혜는 영혼을 사랑하는 자유, 명철은 영혼을 보존. 그 세 가지 자유가 있어야만이 목숨을, 상대방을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요한복음 13장 3, 4절의 새 계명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정리가 됐죠? 새 계명은 몇 가지 자유가 있어야? 세 가지의 무슨 말씀? 지식은 영혼을 즐겁게 하는 지혜, 자유. 지혜는 영혼을 모하는 자유. 명철은 영혼을 모하는 자유. 그게 있어야 이게 지키는 할렐루야. 그래야 땅의 기업이 무슨 기업으로 바뀐다? 하늘의. 대속물로 섬기는 게 뭘까? 이 마태복음 20장 45절에 때를 떠나 양식을 나눠주잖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누가복음 5장 31절에 무엇에 병든 자? 마음에 병든 자를 무슨 열매로? 성령 열매로 충성할 때는 무슨 기업이 필요하다?
땅의 기업이 이건 풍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의 자유가 있어야? 몇 가지 말씀의 자유가 있어야? 세 가지 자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땅의 풍성을 가지고 말씀의 자유 몇 개? 세 가지 있어야 무슨 열매를 공급할 수 있다. 풍성. 그래서 충성을 하는데 말로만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요. 무슨 기업을 사용해갖고. 땅의 기업을. 이게 되죠? 땅의 기업을 사용할 때는 말씀 몇 가지의 자유가 있어야 된다. 생각. 그래서 뭘로 섬겨야 된다. 대속물을 섬기는 것이 길가에서는 무슨 열매? 사랑이라 화평. 이게 대속물을 섬기는 구체적인 표현이에요. 돌밭은 오래 참은 자비양선, 가시는 충성. 이 대속물을 위해서 내가 대속물을 섬기는 것을 믿는다면 야고보서 2장 22절에 믿음은 못 감게 하고 행함. 행함이 무슨 열매를 공급하는 거예요? 성령. 이게 행동. 이건 믿음이고 이건 행동이고. 그래야 온전한 믿음이 되죠. 그래서 그 상대방에게는 어떤 생명이 나타나나는 이미 영혼 소송이 나타날 때 부르심 때는 무슨 과실? 생명과실. 지혜가 전해질 때는 생명의 면류관, 기쁨이 전할 때는 만나 흰돌. 근데 택하심 때는 상대방이 부르심 때는 상대방이 어린아이신데 내가 택함으로 성명 상대방이 어린아이에서 어떤 자로 성장해요? 그때는 이제 눈 밝음이 때는 만고 새벽별 항상 매일 십자가를 자랑할 때는 이 십자가를 자랑한다는 것은 사실 무슨 병기를 생활하는 거예요. 의 병기를. 그 다음에 다 의로우면 의의 배부름의 의를 위하는 거예요. 의를 위하니까 상이 크죠. 끝. 말할 때 성령의 열매인 사랑의 말, 희락의 말, 화평의 말, 오래 참음의 말, 자비의 말, 양선의 말, 충성의 말, 온유의 말, 절제의 마음으로 의롭담 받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입술의 의로 말미암아 모든 은혜 넘치고 모든 것 풍성케 하시고 보물찾는 일에 충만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봉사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인 경외와 지식의 신, 총명과 지혜의 신, 재능과 모략의 신, 성령의 열매인 사랑의 힘, 희락의 힘, 화평의 힘, 오래 참음의 힘, 자비의 힘, 양선의 힘, 충성의 힘, 온유의 힘, 절제 힘으로 이기는 자의 보물 생명나무의 과실, 생명면류관, 만나의 흰돌, 만국권세와 새벽별, 흰옷과 생명책, 성경 기둥의 이름, 보좌 옆에 앉는 이기는 자의 기업을 얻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하신 하나님, 모든 지식으로 지혜로 명철로 영혼을 즐겁게 하시고 옥토밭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승리케 하시고 사람을 얻게 하시고 은총과 귀정을 받게 하시며 명철의 말씀으로 관계된 것 완전케 하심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